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행복한 오가입니다. 밤새도록 비가 추적추적 왔네요. 그래서 아침 일찍 빗물 좀 털어줄 겸 해서 옥상에 올라왔습니다. 이제 좀 비가 그친 것 같은데 글쎄 그치는지는 모르겠네요. 한 이, 삼 일 반짝하더니 또 이렇게 어제 밤새도록 지금까지 비가 왔어요. 지금까지 비가 왔는데 막 그친 것 같아. 다육이가 물들 시간이 없네요. <laughs> 그렇지 않으면 그냥 물이 이쁘게 들을 건데 비가 와가지고 이렇게 물을 많이 먹었어요. 썬로즈도 썬로즈는 근데 원래 물을 좋아하는 아이라고 하더라고요. 비가 계속 오니까는 꽃이 안 피는 것 같아. 진짜. 아, 봄에는 엄청 많이 폈었는데 음, 요 베이비 핑거도 이렇게 물을 잔뜩 먹었습니다. 제가 이 아이를 이름을 모르겠어요. 홍옥 잘 자라고 있죠? <laughs> 여기도 방울복랑 있고 이 아이는 을여심. 을여심이 많이 웃자 알았어요. 웃자 알았는데 이제 여기서부터는 단단해지겠죠. 근데 밑에 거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그냥 둬도 되는 건지 아니면은 하엽이 지면 나중에 하엽이 지면 떨어지겠죠. 프리티가 물이 빨갛게 들었었는데 빨갛지는 않고 자주색이라 해야 되나? 진한 자주색으로 들었었는데 여기는, 여기, 여기는 진짜 빨갛더라고요. 그러더니 물이 이렇게 비 맞더니 물이 빠졌어요. 진주 목걸이도 물은 많이 빠졌어요. 근데 통통해졌죠? 지금 아주 지금 한참 피크예요. 세이 꽁의 비름. 꽃몽오리가 다 져가지고 꽃이 피면 얼마나 이쁠까요? 프리티 저번에 찍을 때보다 물이 많이 빠졌죠.
이 프리티도 지금 많이 웃자라 가지고 화분을 좀 다른 데다 지금 심어줄까. 근데 맨날 뭐 비가 와가지고 이렇게 젖어 있으니 뽑기가 그러네요. 뽑았으면 뽑으면은 말려서 심어야 되는데. 리가 리가가 참 안 예뻤는데 여기 지금 나오는 생장점 여기는 이쁜 것 같아요. 여기는 이쁜 것 같은데 요 밑에를 어떻게 해야 될지, 이거 하엽이 언제 질려나 모르겠어요. 비기 싫어 죽겠는데 떨어져 나가게 억지로 뜰 수는 없는 거고. 여긴 단단한데 얘는 말랑말랑해요. 하엽 질라고. 요 아이도 펜테스도 분을 뽀얗게 입는 듯 하면은 비 오고, 분을 입으려고 하면은 비 오고 그러네요. 아유 참나. 아주 자주색으로 물이 들었었는데 며칠 전만 해도 비 맞더니 이렇게 초록해졌습니다. 그래도 이쁘죠? 통통해지고. 이 진주목걸이는 참 물을 좋아해요. 한 삼 일만 햇빛 쫙 나면은 다시 이게 쭈글쭈글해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도 처음에는 제가 물을 좋아하는지를 몰라가지고 물을 안 준 거예요. 그래서 얘가 덜 큰 것 같아. 근데 요즘 이렇게 옥상에서 비 계속 맞고 그러더니 아우 자구가 그냥 아주 빠글빠글하게 나오네요. 러울이 많이 통통해졌습니다. 러울이 여기 생장점 여기가 많이 통통해졌어요. 비보약이 좋긴 좋은가 봅니다. 이렇게 다육이가 있습니다. 마크는 마커스, 진짜 마커요. 마커스가 여기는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 여기는 아휴, 그냥 내비둬 보는 겁니다. 언제까지 마크나. 여기는 레티지아. 레티지아도 많이 이뻐졌네요. 생장점 있는 데가. 생장점 있는 데가 많이 단단해진 것 같아요. 여름에 이렇게 막 웃자랐거든요.
이 아이는 아우렌시스. 아우렌시스도 세 개 사가지고 같이 합식해줬던 건데 두 개는 여름에 그냥 내려앉더라고요. 그래서 보냈어요. 홍포도도 지금 물이 들으려고 하면은 비 오고 <laughs> 물이 들으려고 하면은 비 오고 그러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파블린지 치와와인지 모르겠습니다. 여름에는 다 이렇게 누웠었는데 이제 여기 햇빛에 갖다 놨더니 이렇게 하나하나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손톱 좀 보세요. 손톱. 손톱 있는 데가 아주 뾰족해지면서 빨갛게 물이 들었죠? 그래서 아주 이뻐요. 어, 가운데 요거는 물보석. <laughs> 얘는 살구미 임금입니다. 썸, 얘는 블루 선프라이즈. 얘는 먼로. 먼로 분갈이 해준 지 한 삼 일밖에 안 됐는데 사 일? 이렇게 비를 쫄딱 맞았네요. 밤새도록 아주. 괜찮겠죠? 이제 한 삼, 사 일 됐으니까 분갈이 해준 지. 뿌리를 그냥 흙만 털었지 잘라주지 않고 그냥 심어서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그러네요. 아, 그리고 요거 보여드릴게요. 와송. 여기 와송이 이렇게 있습니다. 얘는 특엽 옥접. 특엽 옥접이 여름에는 별로 안 이뻤는데 집에 있을 때는 별로 안 이뻤는데 여기 올라오니까는 이렇게, 이렇게 가위의 라인에 물이 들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러는 거를 분갈이를 해줬습니다. 이렇게 화분, 수제 화분에다. 그랬더니 아직도 자리를 못 잡은 것 같아요. 왜 색깔이 내끼리 하니 이런지 모르겠네요. 안에는 단단한데 여기는 하엽질라 그러는 건지 왜 이러는지 말랑말랑하고 그러네요. 그리고 요 아이는 까라솔인데 까라솔을 적심을 해줬더니 요런 다른 옆에는 안 나오는데 요 가운데서는 요렇게 자구가 나고 있습니다. 이거 자구 맞죠? 여기 적심을 해줬더니 꼬집기를 해줬더니 이런 데가 이렇게 까뭇까뭇하게 됐더라고요. 요 까뭇까뭇하게 된 거를 농장 가서 왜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다 그랬더니 힘들어서 그렇대요. 얘네들이 힘들으면은 이렇다고 그러더라고요. 은성 이렇게 있습니다. 그다음에 철화, 러우 철화예요. 근데 철화라고 샀는데 진짜 철화 맞나요? <laughs> 따글따글한 철화는 아닌 것 같아. 여기 염자도 있습니다. 염자. 그리고 이 아이는 나나후꾸미니, 치설송, 아란타 있고요. 이 소인재는 여기 하나가 안 좋아요. 잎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뽑아봤는데 뿌리가 역시 싱싱하지는 않더라고요. 얘네는 괜찮은 것 같아갖고 그냥 나중에, 그래서 뿌리를 말렸다가 이거 어제 다시 꽂아놨는데 기상청에는 비 소식이 없었는데 밤새도록 비를 맞았네요. 안 그래도 흙이 축축했었는데 아이고 참. 음, 얘는 정란. 그래서 다육이 이렇게 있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행복하십시오.